디디디 나나나나나 내 청춘을 송두리째 태워놓고 떠난 사람 님이라고 부르기에 남보다 더 못한 사람 꽃피던 내 가슴을 갈기갈기 찢어놓고 가끔 무척하게 떠나버린 당신은 배신자여. 노래 좋죠? 이 가사가 좋아서 내가 노래를 부르는 거야. 노래가 좋은 게 하고 가사가 좋아요. 내 가슴이 딱 와닿는 가사야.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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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 내 청춘을 송두리째 태워놓고 떠난 사람 님이라고 부르리까 배신자라 부르리까 꽃피던 내 가슴을 갈기갈기 찢어놓고 아까서 시원 그 세월이 참 많다는구나. 꽃피던 내 가슴을 갈기갈기 찢어놓고 이렇게 무척하게 떠나버린 당신은 배신자여.
아, 이 노래는 내가 목이 잠겨서 목 풀라고 일부러 여자 노래를 불렀어. 그래가지고 한번 풀어줘야지. 예. 그래서 자, 이 시간부터 좋은 놈으로 갈게. 목 풀었으니까. 듣기 싫었지? 예, 나도 듣기 싫었어. 노래 부르면서. <laughs> 자, 님마중 있죠, 님마중. 자, 이걸로 한번 갑시다. 자, 슬슬 한번 가봅시다. 그거는 3번으로 갑시다. 3번. 예. 자, 우리, 자, 오늘부터 자, 본격적으로 14일까지 여러분의 자, 기쁨 도움이 돼서 최대한 여러분들 스트레스 풀어드리고, 여러분들 자, 즐겁게 해주고 이제 물러갈까 합니다. 군산 시민이시죠? 군산 사람이 아니야? 어디서 오셨어, 어머? 여기 사람이 아니야? 어디서 왔어, 어머? 여기는 군산 시민 아니면 못 앉아. <laughs> 자, 님만족으로 갑시다. 거기 있어, 그대로 고객 지정거. 한번, 아이, 고객 지정 누르면 다 뜨는데 그걸 자꾸 만져가지고 우리야. 아이고, 미치. 1-7, 1-1번에 보면 7번에 있다고. 아, 다 죽겠네, 진짜. 디스코 3번으로 가자. 디디디디디. 어서 오세요. 얼씨구나 좋구나 좋아. 꽃바람에 살랑 네 옷이 나니 이렇게 벗어 발로 뛰어갈까. 꽃잎 물고 나비처럼 발라 발라 뒤뚱뒤뚱 넘어져도 너무나 나는 좋아라. 댕글댕글댕글 굴러가도 나는 좋아라. 이렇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또 봐도 보고 싶어. 사랑하는 울레 어서 오세요. 아싸, 노래 좋지? 조금만 빨리 해줘봐.
얼씨구나 좋구나 좋아 꽃바람에 살랑 네 모신다니 아까까지 발로 뛰어갈까 댕긴 물고 나비처럼 살랑 살랑 뒤뚱뒤뚱 넘어져도 너무나 나는 좋아라. 댕굴댕굴댕굴 굴러가도 나는 좋아라. 나의 사랑 내 사랑 보고 또 봐도 또 보고 싶은 사랑하는 훌레님 어서 오세요. 사랑하는 훌레님 어서 오세요. 아이고 노래 좋다. 진짜 내가 보기에도 님 마중이라는 노래가 이 노래가 굉장히 좋은 노래인데, 예, 지금 뭐 이렇게 음악을 경청하신 분들은 수준이 굉장히 높은 사람들이고, 그죠? 이 노래를 그냥 아주 역같이 들고 가버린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문제가 있는 사람이고, 이제 앉으시죠. 이제 공연하게 사람이 좀 모여야지 나오지. 봐요. 우리 춘사도 나와야 되고, 녹수도 나와야 되고, 단장님 미친년도 나와야 되고, 우리 새만금이도 나와야 되고, 우리 각설이도 나와야 되고, 순서대로 나와야 되는 사람이 있어야지 나오지. 사람성이 장사한다고. 앉아, 앉아. 어이구. 앉은 사람들은 그냥 오늘 가족이라 생각할게. 절대 앉은 사람한테 물건 안 팔게. 혹시 물건 들고 가면은 나 앉았습니다 하고 얘기해 주라고. 그러면 절대 물건 안 팔 테니까 <laughs> 앉아 있어. 앉아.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자, 우리 이쁜 여우 있어. 이쁜 여우. 자, 신나게 한번 올려봅시다. 이쁜 여우가 오래된 노래인데 참 음악의 상태에서 내가 좋아합니다. 자, 갑시다. 그대로. 그냥 계속 5분을 그냥 출발해버려 그냥. 자, 앉으세요. 남자들을 믿지 마라 모두 늑대다. 사랑깨나 남자 조심해. 겉모습이 여자여자 설레게 하는 남자들은 모두 늑대다. 3일 만에 나의 손을 잡아버린 사랑한다 고백하네. 한 달 만에 내 입술을 훔쳐가고서 얼렁뚱땅 결혼하자네. 분명 이 남자는 늑대일 거야. 여자 맘을 흔들어 놓는 그윽한 눈빛 달콤한 말로 내 맘 사로잡네. 하지만 어쩔 수 없어. 난 늑대에게 빠져버린 나. 그래도 그럼 걱정 마세요. 나는 이쁜 여운걸. 아싸! 여자들은 조심해라. 모두 여우다. 자나깨나 여자 조심해. 눈웃음을 살짝 치며 꼬리 흔드는 여자들은 모두 여우다. 처음 만나 술 사달라 억지 부르고 다짜고짜 사랑한다네. 여자라면 어머니도 믿지 말라고 믿는 것이 못 된다는데 분명 이 여자는 여우일 거야. 남자 마음을 들뜨게 하는 야릇한 미소 달콤한 입술 내 맘 사로잡네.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여우에게 걸려버린 걸. 그래도 좋아 여우가 좋아. 나는 이쁜 여우야. 분명 이 남자는 늑대일 거야. 여자 맘을 흔들어 놓는 그윽한 눈빛 달콤한 말로 내 맘 사로잡네. 하지만 어쩔 수 없어. 늑대에게 빠져버린 나. 그래도 그런 걱정 마세요. 나는 이쁜 여운걸. 아따 노래 좋다 진짜. <laughs> 음악이 상쾌하잖아. 음악이. 아침 어린 날씨가 꾸리꾸리해서 꾸리꾸리해서 내가 아주 기분 좋게 출발하려고 기분 좋은 노래만 골라갖고 부르고 있어. 진짜로. 이렇게 우울할 때는 마음을 즐겁게 먹어야지. 우울할 때는 우울한 마음 먹으면 우울증으로 죽어버려. 그리고 노래를 하나를 알더라도 이런 노래 알아. 님마중이나 이쁜 여우. 와, 그제 내 나이가 어때서 뭐 안동역에서 이런 거를 좋아하라고. 여자의 일생 같은 거 좋아하지 말고. 그냥 여자가 쓴 거 노래가 자체가 우울하잖아. 그러게 되면 나중에는 속병이 생겨가지고 우울증 걸려갖고 살 맛이 안 나. 그래서 봐봐 옛날에 그 가수들 보면 그 뭐 늘어진 노래 부르는 가수들이 거의 다 죽었잖아. 자살해버렸잖아. 막. 맞아. 비가 내리고 김정호 눈이 내리면 난 내일 모레 뒤질 거야. 죽어버렸잖아. 아, 그러니까 절대 그런 노래 좋아하면 안 돼. 신날 엿장시에 부르는 노래만 좋아하면 골라서 그러면 100살까지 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어. 진짜로. 예, 좋았어. 그러면 왜 아침 누나는 땡잡은 줄 알아. 도군이는 내가 아침에 구대줬지, 노래 불러줬지, 그 물건 안 팔지. 누나한테 봐봐. 한 번, 두 명, 여섯 명한테 절대 우리 물건 안 팔아. 우리 가족이야. 가족이야. 알았지? 이따 혹시나 사람 많이 모여가지고 엿두고 나가잖아. 그러면 가족이라고 나 귓속말로 얘기해줘. 알았지? 예, 그러면 내가 물건 안 팔 테니까. 예, 좋았어. 자, 이번에 노래 한번 더 갑시다. 야, 우리 서지우의 여기서. 갑시다. 신나는 노래 한번 더 가봅시다. 근데 요즘에 딱 우리 그 트로트 가수 중에 있잖아요. 옛날 대형 가수 중에 딱 쓸만한 노래가 없더라고. 그죠? 옛날에 얼마나 막 노래 부르면 막 히트했잖아. 뭐 태진아, 뭐 바보, 맘지고 여고 중게 나 몰라 하더라. 뭐 네가 올래 내가 갈까 자빠질까 올라올래 막 이런 노래 엄청. 분위기 좋냐 좋아 느낌이 오냐. 노래 대형 장윤정이가 어머나 어머나 짠짠짠. 근데 이 노래 가사에 따라서 있잖아요. 인생이 바뀌더라고 진짜로. 장윤정이가 진짜 대표적인 가수 장윤정이하고 그 대표적인 가수 송대관이, 예, 옛날에 송대관이가 얼마나 잘 나갔어요. 옛날에 참에 막 해짱하고 했덜래 해갖고 막 난리 쳤잖아. 그럼 네 박자 죽여버렸잖아. 쿵, 쿵. 이거 틀어놓고 엄마한테 해봤지 신랑이랑 쿵짝이 네 박자. 이거 자동이야 이게. 힘도 안 들고 네 박자 틀어놓고 또 오래오래 오래오래 벌리고 싶어요. 오래오래 버티고 싶어. 죽여버렸잖아. 분위기 좋고 잘못 만들라고 집안 망해버렸잖아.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오고 오고 분위기 조지고 조지고 젖어갖고 지금 각시하고 둘이 이혼하고 막 난리 빚이 좀 장난이 아니고 분위기 젖어버렸어. 그 절대 그런 노래 좋아하면 안 되고. 또 어머나 있죠. 어머나. 장윤정이 왜 망한지 알아요? 옛날에 장윤정이가 참 노래 잘 만들었어. 짠짠짠하게 하지 마시고 구석구석 돌려주세요. 막 죽여버렸잖아. 근데 어머나가 잘못됐어 노래가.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시 다 좋았는데 맨 나중에 다 줄게요라는 대목이 나와요. 그게 잘못된 대목이야. 왜냐면 다 준다 해갖고 동생한테 다 줘보고 엄마한테 다 줘갖고 좀 소송 걸려갖고 엄마 진역가 있고 <laughs> 개판이야 진짜로. 그러니까 아무튼 노래는 하나 하더라도 엿장시 부른 내 노래 불러. 알았지 누나? 누나 노래 아는 노래 뭐 있어?
노래가 없어. 내가 누님이라니까 좀 이상해요? 요즘은 나이고 나이도 아니야. 요즘 나이 50이 나이냐. 요즘 나이 50은 처녀라고 처녀. 60은 아가씨야. 70대는 아줌마 소리 들어. 80대 돼야지 그냥 중년부인이라고 그래. 80 됐어요? 중년부인. 예, 중년부인. 반갑습니다. <laughs> 좀 잘해봅시다. 중년부인. 예, 요즘 <laughs> 90살 돼야지 할머니 소리 듣는 거야. 처녀는 왜 처녀라는지 알지? 처음 가서 누나가 신랑한테 당했잖아. 그래서 처녀라고 그랬거든. 내가 뭐 한다 했지? 야, 여기서 가자. 여기서 갑시다. 네. 요즘에 특별한 노래가 없어. 이 노래밖에. 사랑이 나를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나를 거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직도 못다 말이 너무 많은데 이대로 지워야 하나. 내게 미련 같은 거 이제는 사실인 거야. 당신이 날 못 버린다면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아싸! 앉아 앉아 공연하게. 아니 사람이 앉아 있어야지 공연도 할 맛 나는 거지. 앉아! 경기하기 전에. 사랑이 나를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나를 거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직도 못다 말이 너무 많은데 이대로 지워야 하나. 내게 미련 같은 건 이제는 사치인 거야. 당신이 나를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당신이 나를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아이고, 박수 안 쳐도 돼. 앉아있는 건 고마운데 박수는 저 서 있는 놈이 치니까 서 있는 놈들이 나쁜 놈들이 진짜. 아, 진짜 죽겠네 정말. 그리고 있잖아요, 저 서 있는 사람들하고는 얼굴 반으시오. 혹시 꼬시더라도 절대 넘어가지 마시오. 서 있는 사람은 소심한 사람들이야. 혈액형이 거의 O형이야 저것들이. 그래갖고 앉을까 말까 앉을까 결단력이 없어. 남자는 혈액형이 제일 좋은 혈액형이 AB형이야. 내 들려놓고 보는 거야. 진짜 화끈해. 이런 남자가 최고의 남자예요. 봐봐, 앉아있는 형님 B형이지 AB형이지. 딱 보면 알아. 진짜 저런 남자들이 여자를 잘 꼬시야. 이쁘잖아 마누라. 봐. 그냥 강제로 봐버려야 돼. 여자는 뭐 소심하게 이거 뭐 줄 때까지 기다렸다 안 돼. 그날 만나 그날 조져버려야지. 진역 가든가 내 거를 만드든가. 맞지? 저런 사람이 사업에 성공할 일이 확률이 많아. 그 소심한 것들 저것들 아이고 따라다니지 마시오. 서 있는 것들 <laughs> 이렇게 해놨으니까 지나가다 다 듣고 있다 앉아. <laughs> 앉으라고 그러는 거야. 야, 나 그냥 멋있네 이 형님이. 자, 야, 얼굴도 나하고 똑같이 생겼고, 야생마같이 생겼네. 새카마이 힘도 좋게 생겼네. 체력은 궁정, 궁정은 정력, 정력은 능력, 능력은 괴력, 괴력은 화력, 가정행복은 힘, 힘, 힘 좋게 생겼네. 새카마니 그냥. 예, 아무튼 이 흑염소나 뭐 흑염소 힘이 좋잖아 원래. 아무튼 흑돼지도 맛있어. 아무튼 저렇게 새까만 사람이 맛있어. 예. 앉아. 그리고 너무 팬들 가지고 그러지 마시오. 나도 팬이 있었어. 내가 진짜 진역 가기 전에 20년 전에부터 팬이 있었는데, 엊그저께 내가 이게 나 진역 20년 살다 나가갖고 지금 처음 나오는데 엊그저께 팬한테 전화를 했어. 한 3,000명이 있었는데 2명이 살아있습니다. 다 죽어버리고 나이 먹어갖고 그 2명도 오라 했더니 지금 어디야 중환자실에서 산소기 꽂고 있어서 못 온대. <laughs> 그래서 여기서부터 열심히 해가지고 나 팬 좀 만들려고 그래요. 팬 좀. 자, 팬이 뭐 별거야? 형님 만나고 눈 맞으면 팬이지. 맞지? <laughs> 그래서 <laughs> 자, 갑시다. 하트가 들어갑시다. 예. <clears throat> 어느 거 눌러라 진짜. 누나 칼해봐 칼해봐. 누나 내가 솔직한 얘기로 장가를 못 갔어. 여자가 없어서. 그 뒤에서 음악 봐준 사람이 없어. 혹시 누나가 뒤에서 나 따라다니면서 음악 좀 봐줄라?